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지난번에는 빨간색으로 떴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초록 색깔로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 조금 다르게 좀 떴어요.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떠 보겠습니다. 시작해봐요. 시작하겠습니다. 실을 링을 이렇게 만들고요. 먼저는 빨간색을 떴는데 이번에는 초록색으로 뜰 거예요. 그래서 초록색은 남자 거, 빨간색은 여자 거 이런 식으로 같이 쌍으로 떠 보겠습니다. 실을 이렇게 끌어오고요. 링 안으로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주고요. 하나를 이렇게 감아서 링 안에다 넣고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주고 감아서 링 안에다 넣으면은 세 개가 되죠. 그럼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먼저 빼고 두 개 빼고 링에 넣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여기 한길 긴뜨기예요. 네 개 떴어요. 12개를 뜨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12개 했어요. 실을 잡아당겨서 여기를 조여주세요. 조여주고요. 빼뜨기를 여기, 요거는 옆에 있는 거고, 요 위에 있죠? 위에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고, 이번에는 한 코에 두 개씩을 12개, 이거 12코 잡았죠? 24개가 되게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줄 거예요. 3개 올려주고, 같은 데다가 하나를 더 떠줘요. 두 개 됐죠? 여기도 두 개, 두 개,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갖고 24개를 만드는 거예요. 두 개. 여기도 한길 긴뜨기 두 개, 여기도 두 개.
두 개씩 해가지고 24개 만들어 갖고 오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0개 했어요. 24개 해왔거든요. 이제 하나, 하나, 둘, 셋. 여기 옆에 코, 여기 누워있는 코 말고 여기 서 있는 코 거기다 넣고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한 코에는 하나, 한 코에는 두 개, 한 코에 하나, 한 코에는 두 개, 이렇게 해서 36개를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주세요. 두 개죠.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하나, 그 다음에는 또 두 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하나. 한길 긴뜨기 뜨는 겁니다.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렇게. 여기는 두 개, 두 개, 여기는 하나, 여기는 두 개, 옆에 코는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뱅 돌아올게요. 여기까지 이제 36개가 됐습니다. 그럼 또 빼뜨기를 여기다 하고요. 머리 위에다 빼뜨기 하시고, 이번에는 이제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이렇게 넣어갖고 48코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사슬 또 3개 주고요. 여기다가 하나 더 놓고요. 또 하나짜리가 두 개, 하나, 하나, 여기는 두 개, 두 개, 여기는 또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는 두 개, 여기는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이렇게 해서 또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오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48코 만들었어요. 48개. 이번에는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세요. 여기다 빼뜨기를 하고 옆에 코에다, 여기 위에다 안 하고 옆에다 했어요. 사슬 하나 해서 이제 이거는 다 끝났어요. 흰실은 이제 지난번에는 빨간 색깔로 떴잖아요. 이번에는 초록 색깔로 뜨겠습니다.
초록 색깔로. 지난번에는 여기다가 하나를 넣었는데요. 이번에는 두 개씩을 넣을 거예요. 아무데나 하셔도 돼요. 이번에는 두 개씩을 넣을 건데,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하나 하나 하고요. 여기다 하나를 더 해주세요. 하나를 더 하고 사슬 두 개, 여기다가 하나 더 하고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여기를 하나만 했는데 이번에는 두 개를 한 거예요. 뜨기까지 했어요. 여기다가 넣고 이번에는 초록실로 뜨는 겁니다. 여기다가 하나, 둘, 둘, 세 개 하고요. 여기다 하나를 더 뜨세요. 하나를 더 뜨고 두 개를 하고요. 사슬 두 개를 하고 같은 데다가 또 두 개를 더 뜨는 거예요. 하나, 둘, 두 개 하고요. 두 개를 건너뛰어요. 이번에는 하나, 둘 건너뛰고 여기다가 두 개 뜨고 사슬 두 개 주고요. 두 개를 더 떠요. 두 개를 더 뜨고 두 개 더 뜨고 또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사슬 두 개, 한길 긴뜨기 두 개, 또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에다가 한길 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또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개, 또 하나, 둘, 세 번째 두 개를 떠요. 한길긴뜨기. 사슬을 두 개 주고요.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또 떠요. 같은 곳에다 이렇게 두 개 건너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쭉 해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또 오셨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바늘이 여기서 빼뜨기를 여기다 했어요. 그럼 여기다가 하나 옮겨 오세요. 하나 옮겨 갖고 사슬 두 개만 주세요. 여기다가 이것까지 해서 요 사슬 한 것까지 해서 다섯 개를 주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다섯 개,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만 주세요. 다섯 개만 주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나 하고, 짧은뜨기를 하나 하고, 또 여기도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여기다 짧은뜨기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뜨고 짧은뜨기. 여기 사이에, 여기서 사이에 짧은뜨기 하는 거예요. 두 개, 두 개 사이에. 또 여기다는 다섯 개, 한길긴뜨기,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다섯 개 하면 여기 사이가 있잖아요. 요거 두 개, 두 개 사이에다가 여기다 짧은뜨기 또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사이에 여기다 짧은뜨기 다섯 개씩만 하니까 여기가 맞네, 사이즈가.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오셨죠? 여기까지 다 했습니다. 여기 짧은뜨기까지 했어요. 하나, 여기 하나, 두 개, 여기다가 여기 두 개만 올렸었잖아요. 여기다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면 끝난 거예요. 사슬 하나, 여기서 빼뜨기를 여기다 했잖아요.
여기다가 빼뜨기 하시고요. 그냥 잘라주세요. 마무리를 이제 여기다 하시면 돼요. 마무리를 여기다 넣고 여기다 다시 여기다 넣고 뒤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이쁘게 됐죠? 이쁘게 됐습니다. 여기다가 실을 해주고요. 여기도 한번 마무리 한번 해줘야 돼요. 단단하게 안 들어가네. 단단해서 안 들어가네. 꽉 잡아당겼더니 해주고 한 번만 해줘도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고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초록 색깔로 완성이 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지난.